카카오콜을 업단가 콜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은요. 이 지도를 보시면 이 반경 있지 않습니까? 파란 원. 이 타원의 직경이 2km입니다. 2km. 그러니까 반경은 1km죠. 그 콜이 발생하는 지점에 제가 1km 안에 있으면요. 그 지점에서 1km 안에 있으면 저한테 이런 자동 배차가 줍니다. 이게 기본 화면이죠. 예, 기본 화면에서 콜 리스트, 오른쪽 밑에 콜 리스트 화면이 있는데요. 콜을 일반적으로 오래 하신 분들은 이 화면, 네, 콜 리스트 화면에서 콜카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콜이 뜨는 거를 이렇게 보죠. 네. 오늘 일요일이라 콜이 진짜 없네요. 카카오T 대리는 우선권이 콜 반경에 이렇게 콜 반경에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는 기사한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. 그러고요. 그 다음에 단독 배정권. 네, 단독 배정권이 있는 기사님한테 우선권을 주죠. 그거보다 더 우선권은 프로 단독 배정권. 네, 프로 단독 배정권이고요. 그 다음에 연속 우선 배차처럼 로지처럼 이어타기, 운행을 종료하고 1시간 이내에 1시간 정도까지는 우선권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계속 이어타는 거는 로지나 카카오나 똑같은 것 같고요. 여기 메뉴에 보시면, 카카오 메뉴에 보시면 공지사항이 있거든요. 공지사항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첫 운행을 위한 튜토리얼부터 해가지고 고수익 로드맵 따라가기도 있고요. 근데 이런 걸 보시면은 도움이 됩니다. 네. 아, 내가 이 어플을 어떻게 활용해 가지고 콜을 잡을 수 있는 방법 등이 떠 있고요. 네, 그런 걸 활용하면 되시고, 아무튼 업단가 콜을 잡는 방법은 핵심은 뭐냐면 그 콜 반경에 콜이 뜨는 지역에 그 반경 안에 제가 있으면은 우선 콜카드가 뜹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 선호 도착지. 선호 도착지 세 군데를 놓는데요. 그 반경 안에서 선호 도착지가 일치를 하면은 그만큼 콜 뜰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죠. 그래서 선호 도착지, 그 다음에 콜 반경 안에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단독 배정권. 요게 중요합니다. 요게. 요 단독 배정권 요 세 가지가 맞으면 다른 기사님들보다 훨씬 콜을 빨리 잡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콜이 먼저 뜨니까. 네. 콜이 먼저 뜨니까 잡을 수 있습니다. 네. 지금 수원은 포인트 콜을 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 콜 화면이 뜨고요. 용인은 영덕이죠. 용인은 일반 저희들 그 콜카드, 네, 콜카드 화면이 뜹니다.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P자 노란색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포인트 콜이고요. 그렇지 않고 노란색 라벨이 없는 거는, 아, 여기 대야동에서 뜬 거는 이거는 네, 이거는 일반 콜카드 뜨는 겁니다.
일요일이고 콜이 없으니까 이렇게 뜨는데, 이렇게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면 그 콜 상황이 바로바로 바뀌어요. 예, 이렇게. 예. 일요일 역시 보시면은 이 기본 화면, 이 메인 화면에서 콜은 이 콜 리스트라고 써 있는 아래쪽 우측에 수락하기 버튼이 뜹니다. 전체 화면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요. 수락하기 화면이 뜨는데 그거를 클릭을 하면 바로 콜을 잡을 수 있는 거죠. 자, 카카오 콜이 어떻게 오는지 한번, 어떻게 내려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콜이 떴다 안 떴다 하는데요. 이렇게, 예. 이거를 한번 느린 화면으로 보겠습니다. 예, 오른쪽 밑에 수락 버튼 있잖아요. 잘못 누르면 오른쪽 밑에 이렇게 손을 얹으면 수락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주의하셔야 됩니다.
All the leaves are brown.